11월 5일 시장 전 섹터가 흔들렸죠? 하지만 폭락장일수록 진짜 기회는 견디는 섹터에서 나옵니다. 지금부터 조정장에서도 살아남는 3대 섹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전력에너지 인프라 섹터. 미국이 전력망 투자에 2천조 원을 쏟아붓고 있고 한국도 송배전 스마트 그리드 예산이 확대 중이에요. LS ELECTRIC, HD현대일렉트릭, 두산에너빌리티. 실적이 뒷받침되는 정책 수혜주입니다. 두 번째, AI 인프라 반도체 장비 섹터. AI 열풍이 꺾인 게 아니라 숨고르기예요. AI 데이터 센터 증설, 반도체 수요는 계속 늘고 있죠. 삼성전자, 하나머티리얼즈, TCK 같은 공급망 핵심주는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이 좋아요. 세 번째, 그린에너지 수소 관련주. 유가탄소 규제 강화로 글로벌 에너지 전환이 빨라지고 있습니다. 한화솔루션, CS윈드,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재생에너지주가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커요. 실전 팁. 폭락장에서 중요한 건 섹터 교체가 아니라 모멘텀 확인이에요. 거래량이 줄면서 가격이 버티는 종목이 바로 다음 반등의 선봉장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3대 섹터별 구체적인 진입 구간과 목표가를 공개할게요. 지금 구독 눌러두면 폭락장 이후 진짜 반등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